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경기도 화성과 오산을 잇는 동탄 신도시. 여기에 학생 천여 명이 더욱 쾌적하고 미래지향적인 환경에서 배우게 될 네 개의 학교가 곧 들어섭니다. 총 천이백오십육억 원 규모 태영건설 컨소시엄이 맡은 동탄 십일 고외 삼 교 신축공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일. 사업 개요와 배경. 경기도 교육청이 올해 초 발표한 이 사업은 동탄 십일 고등학교와 동탄 십삼 중학교, 양산 일 중학교, 봉담 이 일 초등학교 네 개 학교를 한 번에 짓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총 대지 면적 오만 오천육백육십일 제곱미터, 부가세 별도 천이백오십육억 원 규모로 태영건설이 오십구 퍼센트, 시공 지분을 플러스 종합건설과 국제건설이 각각 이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를 분담해 컨소시엄을 구성했죠. 이. 턴키 방식과 기술형 입찰 시범 사업. 이번 발주는 경기도 교육청이 처음 시도하는 기술형 입찰 시범 사업이란 점에서 주목받습니다. 설계와 시공을 모두 맡는 턴키 방식으로 진행돼 개교 지연과 건축 하자를 최소화하려는 것이 핵심이죠. 아이들이 첫 교실 문을 열던 날부터 최상의 학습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품질과 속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겠다는 겁니다. 삼. 에듀 그라운드. 에듀 그라운드 사 대 설계 콘셉트. 태영건설 컨소시엄이 제안한 설계 제목은 에듀 그라운드 에듀 그라운드입니다. 이 안에는 네 가지 핵심 키워드가 숨어 있는데요. 커뮤니티 그라운드. 학생과 지역 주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복합형 문화광장을 조성합니다. 체육대회나 동아리 발표회, 지역 축제까지 학교가 동네의 심장으로 자리 잡게 된다는 의미죠. 스펙트럼 그라운드. 교실을 넘어서 실험실, 미디어 스튜디오, 예체능 체험 공간을 다양하게 마련해 학생들의 다채로운 학습과 창의적 활동을 지원합니다. 에코그라운드. 제로에너지 저탄소 건축 기술을 도입해 친환경 교육 공간을 구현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재생에너지 모니터링에 참여할 수 있는 체험형 그리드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유틸리티 그라운드. 스마트 건설 기술을 적용해 공정과 품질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아이오티 센서, 드론, 비아이엠 건물 정보 모델링 시스템이 현장 곳곳에 배치됩니다. 사. 지역사회와의 상생. 동탄 십일 고 외 삼 교는 단순한 배움의 터가 아닙니다. 위례 신도시가 그러했듯 문화와 교육이 결합된 복합 커뮤니티로 설계돼 지역 발전에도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새 학부모 지역 주민들은 주변 상권 활성화와 주거가치 상승을 기대할 만하죠. 오. 앞으로의 일정과 기대. 현재 설계 적격자로 선정된 태영건설 컨소시엄은 빠르면 내년 상반기 실시 설계, 마무리 이천이십육 년 초 공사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사 기간은 약 삼 년, 이천이십구 년에는 학생들이 새 교실에서 첫 수업을 시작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육. 책임감 있는 시공과 학생 중심의 공간. 태영건설 관계자는 책임감 있는 시공과 철저한 품질 확보를 약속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학생 개개인의 잠재력을 키워줄 미래형 학교로 거듭날 위례 십일 고 외 삼 교. 경기도가 꿈꾸는 최고의 교육 모델, 이제 곧 현실로 다가옵니다. 새로운 교문이 열리는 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동탄 전역을 울릴 겁니다. 에듀그라운드 네 개 학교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